안녕하세요. 어, 뉴질랜드에서 헤어살롱 운영하고 있는 머리박사의 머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긴 머리 이제 손님 오셨습니다. 긴 머리 손님이 오셨는데 보통 이제 긴 머리에서 짧게 자를 때 좀 당황하잖아요. 네, 근데 손님이 이제 어느 정도 자를지를 먼저 체크를 하시고 그게 이제 딱 결정이 되면 어, 여기 밑에를 자를 때 이제 바리깡으로 자를 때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처음에 이제 양이 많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르고 나면은 이제 겁이 나서 많이 못 자릅니다. 근데 손님은 그거보다 더 짧게 이제 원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한 번에 이제 과감하게 이제 들어갈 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자르고 또 자르고 하다 보면. 자, 그래서 우리 손님이 원하시는 길이가 number two? 예. Number two is half showing skin? Yeah. 육 밀리미터 정도를 이제 보통 자르시는데요. 바로 오늘은 빗으로 위에를 제거하지 않고 바로 육 밀리미터로 제가 세팅을 한 다음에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중요한 스킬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바로 안 하고 이렇게 밑에서 밀게 되면, 그죠? 밑에서부터 먼저 들어가게 되면 위에 머리가 덮고 있잖아요. 그래서 찍 하면은 내가 어느 정도 밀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 위에 머리를 걷어내 보면 그때가 너무 이제 불규칙하게 라인이 잘려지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방지하기 위한 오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위에를 아래로 빗질을 하신 다음에 기계를 대서 올려서 여기서 서로 교차가 되면서 딱 끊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예. 원래 짧은 머리 할 때는 제가 이 방법을 잘 안 씁니다. 왜냐하면 보이니까. 이렇게 이제 짧다고 지금 보이잖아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밀면서 바로 빗은 어떻게 밑으로 내려오면서 바리깡이 빗 바깥쪽으로 빠져줍니다. 이렇게 서로 교차하게 눌려주면서 미는 거죠. 자, 갑니다. 눌려주면서 밀죠. 자, 그러면 이만큼 바로 잘리게 됐죠. 한 번에. 자, 그리고 귀 조심하셔야 돼요. 귀 조심하시고 귀 잡고 이렇게 빗을 내려주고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바리깡은 빠지면서 빗은 내려주고. 자, 그럼 어때요? 위에 머리도 잘라졌죠? 그리고 밑에는 제거가 됐고, 물론 이제 다 나중에 여기를 우리가 이렇게 이제 fading 시킨다 그래가지고 그라데이션을 시킬 거예요. 자, 근데 여기는 제가 한번 그냥 해볼게요. 그냥 그냥 올리게 되면 봐보세요. 느낌으로 여기가 사 센티미터면 한 사 센티미터 올라간다 생각으로 밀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안 보인다고 해서 막 육 센티미터 올려버리면 나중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느낌으로 사 센티미터 올려요. 이렇게 느낌으로. 자, 올렸는데 어때요? 똑같죠? 겉에는 똑같죠? 안에는 잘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잘렸는데 이 부분 때문에 힘들어한다는 거예요, 초보자분들이. 자, 그래서 오늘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누르고 내려주고. 긴 머리 할 때만 필요한 겁니다. 긴 머리도 한 번에 자를 때.
짧은 머리는 안 해도 돼요. 그냥 올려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제가 아웃라인을 볼 수 있잖아요. 제거된 거를. 자, 그리고 이쪽 한 번 더 해볼게요. 왜냐면 이제 빗이 제가 손이 이제 귀 쪽에서 내려오잖아요. 아까 저쪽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제 손이 얼굴에서 내려오니까 빗 끝이 귀로 되고 이거는 방향이 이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귀 때문에 이게 많이 못 내릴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이 좀 불편할 수 있지만, 자, 마찬가지로 밀기 전에 자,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살짝 걷어내면 제가 어느 정도 밀 위치가 보입니다. 자, 보이죠? 보이고 나서 그 다음에 내려주는 겁니다. 자, 보이고 쭉 내리고, 네, 조금 뒤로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자, 귀, 귀 확인하시고 보고 이런 식으로. 그럼 밀리잖아요. 근데 여기 귀 확인 안 하고 덮어 있는데 여기서부터 밀어버리면 귀 다치겠죠? 어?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천천히 이런 식으로 귀를 건드리지, 바리깡이 제가 이런 쪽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안 들어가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귀는 이제 소중하니까요. 자, 마찬가지로 또 너무 덮죠, 그죠? 좀 살짝 제껴주세요. 그리고 대충 헤어라인이 어딘지 확인을 하시고, 자, 그리고 살짝 빗을 이런 식으로 내려주죠. 여기서 빗을 내리면 걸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한번 살짝 보고 내리고 올리고. 자, 제끼고 일 번 바리깡 대고 빗 내리고 만나서 쭉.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getting better now. <laughs> 자, 뒤에 완전 덮고 있죠? 헤어라인이 대충 여기일 것 같지만 안 보입니다. 저도 아무리 제가 많이 잘랐어도 안 보여요. 그래서 살짝 제껴요. 어, 여기나 여기네요. 그리고 제꼈고 받친 다음에, 받치고 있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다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위에를 내려주면서 쭉 올라가면서 만납니다. 대고 내리면서 쭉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제가 위에 머리 제거한 시간도 줄어들어요. 미리 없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우리 손님이 넘버 투 육 밀리미터 원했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사 밀리미터 째기 한 칸 뒤로 밀었으니까 육 밀리미터가 된 거예요. 근데 결과치가 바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어느 정도 제거가 됐고. 자, 그러면 두 번째 작업하기가 쉽습니다. 자, 두 번째 작업은 여기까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뭐 이렇게 남아있어도 괜찮아요. 이거는 이제 어차피 자를 거니까. 자, 그러면 바로 옆에서 이제 여기 무겁게 내려와 있는 부분을 구십 도의 방향으로, 제발 좀 이렇게 낮게 좀 들지 마세요. 이렇게 낮게 들면은 커트가 안 된다니까요. 이게 뚜껑 진 걸 없애려면 이만큼이 여러분의 생각이면 이만큼에서 잘라주세요. 알았죠? 자, 이만큼이 여러분 생각, 이만큼은 저 생각. 했죠? 그리고 나서 위에 자른 거 맞춰서 음, 자, 이만큼이 여러분 생각, 이만큼은 제 생각. 조금 더 드세요. 조금 더. 그래야지 어, 레이어가 이렇게 층이 스무스하게 되면서 하기가 쉬워져요. 항상 라인은 깔끔하게 마지막에 마지막에 라인을 잡아주시고요. 이런데 이런 엣지 라인들 있죠? 엣지 라인들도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이러면 거의 칠십 퍼센트 옆에는 마감이 됐습니다. 그렇게 저쪽 다 자르고 이제 위에 자르고 마무리 가위로 연결하면은 이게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 순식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을 제가 똑같은 방법으로 다 밀고 빗으로 코너 제거했습니다. 기억나시죠? 많은 영상이 있습니다. 오늘의 메인은 이거보다도 보다 쉽게 접근하는. 자, 일 번 머리 라인 확인하시고 너무 기니까요. 덮어주고 빗을 내려주고 바리깡이 올린다. 일, 이, 삼 생각하시고 긴 머리 오셔도 음, 원하는 길이 사진 보여주시고 십이 밀리미터를 할지 팔 밀리미터를 할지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정해지시면 과감하게 들어가세요. 그리고 바로 제거한 다음에 위에 없애주시고요. 자, 여러분 참 쉽죠? 이렇게 설명드리면. 자, 근데 조금이라도 이제 한번 해보신 분들은 아마 바로 적용해서 자기 기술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어, 구독, 좋아요 아직도 누르지 않으셨다면 반드시 좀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기술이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 잘 적용하셔서 좋은 작품 많이들 만들어서 좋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Where she work?
In Unilodge.
Mister Thick hair. <laughs> Okay, when I make a short hair, you will feel like a thick hair. Yeah? When I make short hair, it might be thicker.